쿠키? 쿠키? 잘 잤어? 어이구, 혼자. 아이고, 쿠키. 혼자 냈네 했어. 응? 혼자 냈네 했어. 잘 잤어? 밤에 안 추웠어? 아이고, 우리 쿠키. 쿠키야. 쿠키야. 아빠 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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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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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쿠키 예쁘다. 아이고, 아이고. 쿠키? 쿠키야. <laughs> 이거 먹어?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어이구, 혼자 있어가지고 심심하지? 쿠키야? 쿠키. 이거 놀고 참치 줄게. <clears throat> 요거 놀고 참치 먹자. 쿠키 안녕, 쿠키 안녕, 쿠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쿠키야, 나와서 해. 그 수술집에 숨어있지 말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리 쿠키, 쿠키. 아이고, 우리 쿠키 열심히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제 참치 줄게. 아빠 참치 줄게. 맛있게 먹자. 아이고, 잘했어. 운동 잘했어. 열심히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쿠키야. 쿠키야. 참치 먹자. 아이고, 기분이가 좋아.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생선이가. 참치 갖고 올게. 조금만 기다려. 이게 뭘까요? 이거 뭐지? 이게 뭐지? 쿠키야. 쿠키야. 쿠키 이거 좋아하는 거?
쿠키 운동했으니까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쿠키 이거 먹자. 아빠 줄게. 아이고, 아이고 착해. 자자자자. 천천히. 천천히. 쿠키야 천천히. 천천히. 너 빠르다. 빨리 먹으면 안 돼. 쿠키야 천천히. 천천히 먹자. 쿠키야. 응, 있네, 있네.
치치 다 먹었어?
있네. 맛이 있어.
아니야?
다 먹었어.
아니? 아니?
여기 있네. 쿠키 여기 있네. 좀 남았다. 깨끗이 먹어야지.
자,
잘했어. 우리 쿠키 잘 먹었어. 됐어, 됐어. 됐어. 끝. 여기 있네. 성소에. 어, 오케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다.
다 먹었어?
아이고 맛있다. 간다. 이제 끝. 쿠키.